당신은 필요 없어요. 시간은 흘러 임신 여덟 개월에 접어들었습니다. 수정 씨의 공방은 입소문을 타고 점점 유명해졌습니다. 에스엔에스 팔로워도 늘어났고 작은 잡지에서 인터뷰 요청도 들어왔습니다. 쉰여섯에 새 출발을 한 여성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나갔고 많은 사람들이 수정 씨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수정 씨는 조용히 살고 싶었지만 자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나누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정 씨가 공방에서 작업을 마치고 정리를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문 앞에 누군가 서 있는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손님인가 싶어 고개를 드는 순간 수정 씨는 얼어붙었습니다. 도윤이었습니다. 그는 문 밖에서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수정 씨와 눈이 마주치자 어색하게 손을 들어 인사했습니다. 한참을 서로 바라보다가 수정 씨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도윤은 그걸 느꼈는지 더 어색해 보였습니다. 저기, 들어가도 될까요? 할 얘기가 있어서요. 수정 씨는 잠시 망설이다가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도윤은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왔고 수정 씨의 배를 보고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정말 낳기로 한 거예요? 보시다시피요. 수정 씨의 짧은 대답에 도윤은 할 말을 잃은 듯 했습니다. 그는 한참을 서 있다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수정 씨, 정말 미안해요. 그때 제가 너무 놀라서 겁이 났어요. 솔직히 말하면 도망친 거죠. 수정 씨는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봤습니다. 도윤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몇 달 동안 정말 많이 생각했어요. 제가 얼마나 비겁했는지, 당신을 혼자 두고 도망친 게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 그래서요? 수정 씨의 질문에 도윤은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아이를 키울 수 있을까요? 수정 씨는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기쁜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도윤 씨, 이제 와서요? 제가 제일 힘들고 두려웠을 때 당신은 어디 있었어요? 알아요. 정말 미안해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도윤 씨가 도망간 그날부터 저는 혼자 모든 걸 결정하고 준비하고 견뎌왔어요. 병원 검진도 혼자 갔고 밤에 무서워서 잠 못 이룰 때도 혼자였어요. 수정 씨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그때 제가 당신한테 기댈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하지만 당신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함께 하자고 하시면 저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요? 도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미안하다는 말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수정 씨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도윤 씨, 이제 그만 가주세요. 저는 혼자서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당신의 도움은 필요 없어요. 도윤은 뭔가 더 말하려 했지만 수정 씨의 단호한 눈빛을 보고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문 앞에서 그는 한 번 더 돌아봤습니다. 수정 씨, 정말 미안해요. 그리고 당신 정말 강하고 멋진 사람이에요. 그 말을 끝으로 도윤은 떠났습니다. 수정 씨는 문이 닫힌 후에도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가슴이 복잡했습니다. 분노도 있었고 서운함도 있었고 묘하게 후련함도 있었습니다. 배 속의 아기가 움직였습니다. 수정 씨는 배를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습니다. 괜찮아, 우리 둘이서 잘할 수 있어. 엄마가 지켜줄게. 그날 밤 수정 씨는 에스엔에스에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오늘 과거가 찾아왔습니다. 미안하다고 다시 시작하자고 했죠. 하지만 전 거절했어요. 왜냐하면 깨달았거든요. 누군가 버린 건 아이가 아니라 제 인생이었다는 걸. 그리고 그 인생은 이미 제가 다시 일으켜 세웠다는 걸. 이제 돌아갈 곳은 없어요. 앞으로만 갈 거예요. 그 게시물에는 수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정말 멋지세요. 당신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저도 힘내서 제 인생을 살아갈게요. 수정 씨는 댓글들을 읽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자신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현수가 카페에서 물었습니다. 그 사람 다시 왔다면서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오히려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제 완전히 홀로서기를 할 수 있게 됐달까요? 현수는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누나는 정말 강한 사람이에요. 존경스러워요. 고마워요, 현수 씨. 당신 같은 사람이 있어서 저도 힘이 나요. 두 사람은 따뜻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현수는 아이가 태어나면 카페에서 작은 축하 파티를 열어주겠다고 했고 수정 씨는 고맙다며 웃었습니다. 임신 아홉 개월. 이제 출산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정 씨는 병원 가방을 준비하고 공방 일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위한 작은 방도 꾸몄습니다. 성인이 된 자녀들이 와서 도와주었습니다. 딸은 아기 침대를 조립했고 아들은 벽에 예쁜 스티커를 붙여주었습니다. 엄마 정말 기대돼요. 저희한테 동생이 생기다니. 너희들도 고마워. 엄마 혼자였으면 못했을 거야. 엄마는 혼자서도 다 하셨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있으니까 더 편하게 하시면 돼요. 가족의 따뜻한 지지. 그것이 수정 씨에게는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새벽 수정 씨는 진통을 느끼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자녀들이 함께했고 현수도 병원까지 따라와 주었습니다. 엄마 힘내세요. 괜찮아요, 누나. 잘하실 거예요. 분만실로 들어가는 수정 씨. 그녀는 긴장했지만 동시에 설렜습니다. 곧 만나게 될 아이. 그 작은 생명. 의사와 간호사들의 격려 속에서 수정 씨는 온 힘을 다했습니다. 쉰여섯의 몸은 쉽지 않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요. 거의 다 왔어요. 그리고 마침내. 응애. 아기의 울음소리가 분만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건강한 여자아이예요. 의사가 아기를 수정 씨의 품에 안겨주었습니다. 작고 따뜻한 생명. 수정 씨는 아기를 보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안녕 우리 아가. 엄마야. 아기는 작은 손으로 수정 씨의 손가락을 꽉 쥐었습니다. 그 순간 수정 씨는 모든 게 가치 있었다는 걸 느꼈습니다. 힘들었던 순간들, 두려웠던 밤들, 외로웠던 시간들. 모든 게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분만실 밖에서 기다리던 자녀들이 달려왔습니다. 엄마. 동생이에요? 응, 여동생이야. 예쁘지? 와. 정말 작아요. 귀여워. 가족이 함께 아기를 바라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현수도 유리창 너머로 엄지를 치켜세우며 축하해 주었습니다. 며칠 후 수정 씨는 에스엔에스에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아기의 작은 손을 잡고 있는 자신의 손. 그리고 짧은 글. 우리 아기 세상에 온 걸 환영해. 엄마는 내가 정말 자랑스러워. 그리고 이 여정을 함께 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려요. 쉰여섯 새 출발. 우리는 해냈어요. 그 게시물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정말 멋진 엄마세요. 저도 용기 얻었어요. 감사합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네요. 축하드려요. 수정 씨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나이 때문에, 상황 때문에 포기했던 꿈들을 다시 꺼내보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퇴원 후 수정 씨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밤낮 없이 우는 아기 기저귀 갈기 수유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나이가 있다 보니 체력적으로 힘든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수정 씨는 웃으며 해냈습니다. 자녀들이 번갈아가며 도와주었고 현수도 자주 찾아와 격려해 주었습니다. 누나, 엄마 미소가 정말 밝아지셨어요. 그래요? 힘들지만 행복해요. 이 작은 생명이 제게 새로운 의미를 줬어요. 아기의 이름은 새봄이었습니다. 엄마의 새로운 인생, 새로운 봄을 의미하는 이름이었죠. 몇 달 후 수정 씨는 다시 공방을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아기를 옆에 두고 일했습니다. 새봄이는 요람에서 잠들어 있고 수정 씨는 조용히 아기 용품을 만들었습니다. 공방에는 새로운 팻말이 걸렸습니다. 다시 봄 마이너스 엄마와 딸의 공방. 수정 씨의 이야기를 듣고 찾아오는 손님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수정 씨에게 용기를 얻고 싶어 했고 수정 씨는 기꺼이 자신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당신의 마음과 의지예요. 어느 날 한 젊은 여성이 공방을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수줍게 말했습니다. 저 사실 서른여덟인데 뒤늦게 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근데 주변에서 다들 늦었대요. 그런데 사장님 이야기를 듣고 용기가 났어요. 수정 씨는 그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서른여덟이면 정말 젊어요. 아니, 나이가 많아도 상관없어요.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그게 바로 시작할 때예요. 그 여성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계절이 바뀌어 다시 봄이 왔습니다. 새봄이는 백일을 맞았고 수정 씨는 작은 잔치를 열었습니다. 가족들, 친구들, 그리고 현수도 함께했습니다. 현수는 수정 씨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누나 정말 행복해 보여요. 이 모든 여정을 지켜봤는데 누나가 너무 자랑스러워요. 고마워요, 현수 씨. 당신이 없었으면 이만큼 올 수 없었을 거예요. 아니에요. 이건 전부 누나의 힘이에요. 저는 그냥 옆에 있었을 뿐이죠. 수정 씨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새봄이를 안아 올렸습니다. 우리 새봄아, 세상은 가끔 냉정하지만 그 안에는 따뜻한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내가 크면 알게 될 거야. 엄마가 얼마나 용기 있는 사람인지. 새봄이가 태어난 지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수정 씨는 육아와 공방 일을 병행하며 바쁘지만 충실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 현수는 변함없이 곁에 있어 주었습니다. 새봄이가 생후 여섯 개월이 되던 어느 날 저녁 수정 씨는 카페에 들렀습니다. 새봄이는 유모차에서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누나, 오늘따라 피곤해 보이시네요. 현수가 따뜻한 캐모마일 티를 건네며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요즘 새봄이가 밤에 자주 깨서 잠이 부족해요. 힘드시겠어요. 혼자 키우는 게 정말 쉽지 않으시죠? 수정 씨는 피곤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도 행복해요. 힘들지만 후회는 없어요. 현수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누나, 오늘 저녁 제가 새봄이 봐드릴까요? 누나는 집에 가서 푹 쉬세요. 에이, 그럴 수는 없죠. 현수 씨도 일 끝나고 피곤하실 텐데. 괜찮아요. 저는 새봄이랑 있는 거 좋아요. 그리고 누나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의 진심 어린 눈빛에 수정 씨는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결국 현수는 수정 씨의 집까지 따라왔습니다. 새봄이는 여전히 잠들어 있었고 현수가 조심스럽게 아기를 침대에 눕혔습니다. 현수 씨, 정말 고마워요. 당신이 없었으면 어땠을지 몰라요. 수정 씨의 말에 현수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누나는 혼자서도 충분히 잘하셨을 거예요. 저는 그냥 곁에 있고 싶었을 뿐이에요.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공기가 묘하게 달라졌습니다. 현수 씨. 네, 누나. 저 고백할 게 있어요. 수정 씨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요즘 현수 씨 생각을 자주 해요. 친구 이상의 감정인 것 같아요. 이상하죠? 제가 이 나이에 게다가 아기까지 있는데. 현수는 수정 씨의 손을 부드럽게 잡았습니다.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하지만 현수 씨, 저는 조건이 너무 많아요. 나이도 많고 아이도 있고. 수정 씨의 말을 현수가 손가락으로 살짝 막았습니다. 누나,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좋아하는 건 지금의 누나예요. 강하고 용기 있고 따뜻한 누나요. 현수 씨. 현수는 천천히 수정 씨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키스해도 될까요? 수정 씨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두 사람의 입술이 천천히 가까워졌고 마침내 닿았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키스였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이었습니다. 키스가 끝나고 현수는 수정 씨를 부드럽게 안았습니다. 누나, 천천히 가요. 서두르지 말고 자연스럽게요. 고마워요, 현수 씨. 당신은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조금씩 변화했습니다. 친구에서 연인으로. 하지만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수정 씨에게는 새봄이가 있었고 두 사람 모두 이 관계를 소중하게 여겼으니까요. 함께 새봄이를 산책시키는 모습. 카페에서 손을 잡고 웃는 두 사람. 새봄이를 돌보며 행복해하는 현수. 공원에서 피크닉을 즐기는 세 사람. 새봄이가 생후 아홉 개월이 되었을 무렵 수정 씨와 현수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현수는 거의 매일 수정 씨의 집을 방문했고 새봄이도 그를 아빠처럼 따랐습니다. 어느 날 저녁 새봄이를 재운 후였습니다. 새봄이가 완전히 잠든 것 같네요. 현수가 아기 방에서 나오며 속삭였습니다. 수정 씨는 소파에 앉아 와인 두 잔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수고했어요. 요즘 현수 씨 없으면 제가 어떻게 했을지 몰라요. 저는 즐거워요. 새봄이도 누나도 너무 소중해요. 두 사람은 나란히 소파에 앉아 와인을 마셨습니다. 편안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현수 씨. 네? 저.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수정 씨의 말에 현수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수정 씨는 현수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볼이 살짝 붉어져 있었습니다. 당신과 더 가까워지고 싶어요. 몸과 마음 모두요. 현수는 수정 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애정이 가득했습니다. 정말 괜찮으세요? 출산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의사가 괜찮다고 했어요. 그리고 저도 원해요. 현수는 수정 씨를 침실로 이끌었습니다.
아기 모니터를 켜두고 문을 조용히 닫았습니다. 누나, 천천히 할게요. 불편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현수의 배려 깊은 말에 수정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천천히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키스는 처음보다 더 깊고 더 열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존중과 배려가 담겨 있었습니다. 현수는 수정 씨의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며 속삭였습니다. 누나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아요? 출산하고 더 빛나는 것 같아요. 과장이에요. 진심이에요. 두 사람은 천천히 옷을 벗었습니다. 수정 씨는 출산 후 변한 자신의 몸이 조금 신경 쓰였지만 현수의 눈빛에는 오직 사랑만 담겨 있었습니다. 완벽해요, 누나. 모든 게 완벽해요. 현수의 손길은 부드러우면서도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수정 씨의 어깨, 팔, 허리를 천천히 쓰다듬었습니다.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수정 씨도 현수를 탐색했습니다. 그의 단단한 어깨에 따뜻한 가슴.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두 사람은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현수야. 수정 씨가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존댓말이 반말로 바뀐 것도 모르게. 응, 수정아. 현수도 자연스럽게 반말로 답했습니다. 두 사람은 침대에 누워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현수는 수정 씨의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며 속삭였습니다. 사랑해요, 수정아. 나도. 사랑해, 현수야. 그들은 다시 키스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깊고 더 절실하게. 서로를 향한 갈망이 입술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현수는 천천히 수정 씨 위로 몸을 기울였습니다. 그의 손은 그녀의 몸을 존중하며 탐색했습니다. 수정 씨는 그의 터치에 반응했습니다. 숨이 가빠졌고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괜찮아? 아프지 않아? 현수가 걱정스럽게 물었고 수정 씨는 미소 지으며 그의 뺨을 쓰다듬었습니다. 괜찮아. 좋아. 두 사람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현수는 수정 씨의 반응을 살피며 움직였습니다. 그녀가 불편해하지 않도록, 아프지 않도록. 수정 씨는 현수의 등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의 체온, 숨소리, 심장 박동. 모든 것이 하나로 느껴졌습니다. 수정아. 현수야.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두 사람은 점점 더 깊이 연결되었습니다. 도윤과의 그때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육체적 결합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완전히 몸과 마음을 열었습니다. 나이 차이도 과거도 모든 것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서로를 사랑한다는 것만이 중요했습니다. 시간은 천천히 흘렀습니다. 두 사람은 여러 번 정점에 도달했습니다. 때로는 천천히, 때로는 조금 더 격렬하게. 하지만 항상 서로를 향한 배려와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땀에 젖은 몸을 서로 껴안고 두 사람은 숨을 고르며 웃었습니다. 정말 좋았어. 수정 씨가 속삭였고 현수는 그녀의 이마에 키스했습니다. 나도 최고였어. 나이 든 여자한테서 이런 경험 할 줄 몰랐지? 수정 씨가 장난스럽게 물었고 현수는 진지하게 답했습니다. 수정아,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야. 너는 내가 만난 사람 중 가장 섹시하고 매력적인 여자야. 수정 씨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그를 꼭 안았습니다. 사랑을 나눈 후 두 사람은 이불 속에서 서로를 껴안고 누워 있었습니다. 현수는 수정 씨의 머리카락을 쓰다듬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수정아, 나랑 결혼해 줄래? 갑작스러운 프로포즈에 수정 씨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뭐라고? 진심이야. 너랑 새봄이 그리고 나. 우리 진짜 가족이 되고 싶어. 수정 씨는 현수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에는 진심이 가득했습니다. 현수야, 나는 너보다 나이가 많아. 그리고 이미 아이도 있어. 너한테 부담이 되지 않을까? 전혀. 오히려 나는 행복해. 수정아, 나이가 뭐가 중요해? 우리 서로 사랑하잖아. 수정 씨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정말 괜찮은 거야? 물론이지. 나는 너무 확신해. 우리 함께 행복하게 살자. 제대로 된 가족으로. 수정 씨는 행복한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결혼하자, 현수야. 두 사람은 다시 포옹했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키스를 나눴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수정 씨는 현수의 품에서 눈을 떴습니다. 옆에서 평화롭게 자고 있는 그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아빠. 옆방에서 새봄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기 모니터를 통해서였습니다. 현수가 눈을 떴습니다. 새봄이가 깼나 봐. 내가 볼게. 우리가 같이 가자. 두 사람은 침대에서 일어나 옷을 주워 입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새봄이 방으로 갔습니다. 새봄아, 잘 잤어? 현수가 아기를 안아 올렸고 새봄이는 까르르 웃었습니다. 아빠. 새봄이가 다시 현수를 향해 말했습니다. 수정 씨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새봄이 이제 진짜 아빠가 생긴 거야. 수정 씨가 말하자 현수는 한 손으로 새봄이를 안고 다른 손으로 수정 씨를 끌어안았습니다. 우리 행복한 가족이 될 거야. 약속해. 세 사람은 함께 포옹했습니다. 완벽한 가족의 모습이었습니다. 수정 씨는 깨달았습니다. 인생은 예측할 수 없지만 그래서 더 아름답다는 것을. 도윤에게 버림받았을 때는 세상이 끝난 것 같았지만 그 끝에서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었습니다. 쉰여섯에 임신했고 버림받았고 혼자 출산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진정한 사랑을 만났습니다. 현수는 도윤보다 더 나은 사람이었습니다.
도망가지 않았고 책임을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함께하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수정 씨는 이제 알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나이나 조건에서 오는 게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온다는 것을요. 그로부터 여섯 개월 후 수정 씨와 현수는 조촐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가족과 친구들만 모인 작은 파티였지만 사랑은 가득했습니다. 새봄이 엄마 아니 이제 제 아내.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해요 여보. 두 사람은 키스했고 하객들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새봄이는 할머니 품에서 손뼉을 치며 웃었습니다. 수정 씨는 행복했습니다. 정말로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쉰여섯에 임신했고 버림받았고 혼자 키웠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용기가 이 모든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인생은 지금이 전성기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수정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일까요? 다시 시작하기에 늦은 때는 없을까요? 수정 씨는 쉰여섯에 새 출발을 했습니다. 세상은 무리라고 했고 가까운 사람조차 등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수정 씨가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걸 배우고 싶은 오십 대, 커리어를 바꾸고 싶은 사십 대, 늦은 나이에 사랑을 찾고 싶은 육십 대. 모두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